자, 오른쪽 그림에서 L과 M과 N이 서로 평행관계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런 평행이면 유각이 A라는 각을 가지면 유각도 A라는 각을 갖고요. 유각이 B라는 각을 가지면 유각도 B가 만족해야 되죠. 왜? A각하고 유각은 서로 억각관계, 이각하고 유각도 서로 L과 N이 평행 관계를 따지면 억각관계니까요. 그쵸? 그래서 삼각형, 어떤 삼각형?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길이비가 성립해야 되고요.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길이비가 성립하는 서로 닮은 관계가 성립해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은 어떤 관계를 이 길이 대 이 길이는 이 길이 대 요 길이비가 성립한다라는 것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면 됩니다. 그래서 좀 복잡하니까 지우고요. 자, 그래서 어떤 길이 관계? 이 길이 x 대 요 길이 x 대 8은 이 길이 9 대 요 길이. 요 길이는 얼마가 되어 있어서 전체 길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체 길이가 15인데 여기만큼이 9니까요. 여기는 6이다. 9 대 6. 간단한 정수비를 만들면 3 대 2, x 대 8이 3 대 2 관계 성립해야 되는 거죠. 내항은 내항, 외항은 외항. 그래서 2x가 3, 8에 24, x는 12cm이다 라고 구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내항과 내항 이렇게 구하셔도 되고요. 때로는 이렇게 구하는 것도 편할 때가 있습니다. 여기에 8이죠. 여기에다 얼마 곱하면 4 곱하면, 여기다 얼마 곱하면 4 곱하면, 그래서면 12 대 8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x가 10이고 8 맞죠. 그렇죠? X가 10이다. 이렇게 구하셔도 됩니다.